네, 떼떼옷 입은 우리 곰순이와 곰돌이에요. 자, 하늘색 옷을 입은 아이가 곰순이, 그 다음에 노란 옷을 입은 아이가 곰돌이. <laughs> 둘 다 순둥순둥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오동통하고 순둥순둥 얼굴도 닮았어요. 부부처럼. 하지만 이제 구조된 장소나 사연은 달라요. 네, 우리 곰순이는 여자, 우리 곰순이는 목줄이 파고드는 그런 생명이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돼서 수술을 받았고요. 우리 곰돌이는 뜬장에 갇혀서 개장수한테 팔려가기 전에 구조됐어요. 둘 다 구조가 안 됐으면 지금 이 세상에 없는 아이들이 됐을 겁니다. 자, 우리 곰순이는 여자 5살, 우리 곰돌이는 남자 5살. 둘이 얼굴도 닮았고 성격도 닮았고 <laughs> 부부처럼 너무 다정히 지내고 있어요. 지금은 둘이 나와서 지금 다정하게 놀이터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요즘 눈도 오고 또 비도 오고 해가지고 아이들 옷에 흙이 묻어 있는데 조만간 새 옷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곰순이 곰돌이 얼굴 보자. 우리 곰순이 순둥순둥 예뻐요. 착하고. 다음에 우리 곰돌이. <laughs> 우리 곰돌이도 얼굴이 순하고 착하고 예뻐요. 네, 곰순이 곰돌이. <laughs> 네, 지금 이제 놀이터에 나온 지 5분 됐는데 앞으로 1시간 정도 같이 즐겁고 한가롭고 여유롭게 시간 보내다가 들어갈 거예요. 사이좋게 잘 지내. <laughs> 감사합니다.